이 정도면 되겠지 뭐. <clears throat> 하... 오늘 굉장히 힘드네요. 이 망할 도마뱀 한 마리가 아주 사람을 파탄하게 해가지고, 물론 도마뱀 이전의 문제이긴 하지만 관광객이 왜 이렇게 줄었는지 이해가 안 되나. 지금 인구 자체도 거의 오십만, 오, 오만이 줄었고, 왜 이렇게, 아, 이거 범죄 때문인가? 범죄 때문에 그런가? 솔직히 범죄가 더럽게 많긴 한데, 지금 범죄가 진짜 많긴 한데, 진짜 원인은 화이트 스프링스인가? 원인은 화이트 스프링스인가? 범죄 징그럽게 많아. 팔십이 명. 어, 근데 잡히지 않은 범죄자 굉장히 많이 줄었다가 다시 늘었다가. 범죄 때문에 걱정입니다. 범죄 때문에 장사가 네. 범죄가 너무 많이 일어납니다. 이 근방에 범죄가 너무 많습니다. 범죄가 많아서 이사를 가게 했어요. 범죄 때문에 걱정입니다. 범죄가 많아서 너무 이사를 가게 했어요. 어, 미친 범죄. 이 깜빵을 하나 더 늘릴 지경인데 이거? 어, 이 범죄. 그리고 거의 다 잡은 것 같은데? 거의 다 잡긴 잡은 것 같아요. 이쪽 지역은 쇼핑객이 없어서 망하고 있고. <laughs> 세컨 웨이브요? 거의 다 잡았어요. 어, 거의 다 잡았어. 하루에 <laughs> 체포한 범죄자가 팔십 명이야. 와. 야, 감옥 거의 다 찼어. 좀 있으면 백 명 채우겠다. 야, 이거는 장난 없다, 진짜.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잠깐만, 이거 손해를 왜 자꾸 보고 있냐? 이만 삼천 원. 마이너스 구천 원. 오히려 이거 지금 안 여는 게 이득인데? 이거 잠깐 끕시다. 이거 잠깐 끄고, 어차피 지금 손해보고 있으니까 저거 다. 이거는 괜찮고. 이것도 뭐 괜찮고. 카지노 칠만 팔천 원, 팔만 이천 원, 삼만 원, 만 원. 이거 깜빵 백이십 명 다 채우겠는데? 깜빵으로 백이십 명 다 채우겠는데? 모카랜드가 아니라 모카 고담시네 진짜 이거. <laughs> 아이씨, 미치겠다. 야, 범죄가 줄질 않어. 깜빵 하나 증설합시다. 깜빵 증설. 설마 백구십 명이 차겠어? 다른 경찰서는 지금 다 껐어요. 내가 껐잖아요. 꺼가지고 지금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 경찰본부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야, 하루에 발생한 범죄가 지금 스물네 건인데 잡히지 않은 범죄자는 지금 많이 줄었어요. 형사들이 많이 힘을 쓰고 있나 봐요. 근데 <laughs> 하루, 하루에 이게 거의 하루에 체포한 범죄자야 지금. 와, 지옥이 따로 없네. <clears throat> 화물도 부족하고 산업지대가 조금 있는 게 좋네. 그리고 오메가가 필요한데 오메가도 없고 그러니까. 아니, 뭐가 문제냐. 범죄가 진짜, 범죄가 제일 큰 문제다. 범죄 보면은 여기가 문제야 지금. 하지는 않고 계시는데 여기를 지옥의 땅으로 만드셨어. 하지는 않고 계셔요. 여기 화이트 샌드 스프링스 여기를 아, 안 하시는데 지금 어, 어쩌다 보니까 여기가 지옥의 땅이 됐어. 여기서 갑자기 포, 폴아웃 찍고 있어 지금. 무법, 무법지대야.
어이, 시커먼 빌딩들. 세금이 몇 퍼센트길래. <clears throat> 에헤이, 왜 이러실까? 이십 퍼센트가 뭐야, 이십 퍼센트. 백만 원 벌면 이십만 원 세금 내야 돼. 에헤이, 일부러 이러시네, 이거. 에헤이, 이러지 맙시다. 에헤이, 이건 아니다. 부타워 있네. 에헤이, 왜 이러실까. 이거 범죄도, 범죄도시네. 저거 범죄도시네, 범죄도시. 에헤이, 이러시면 안 되지. 이러니까 될 턱이 있나. 나만 그래요, 지금? 저쪽 가봅시다. 나한테만 다 오는 거야, 지금? 나한테만 오는 건가? 전차병님은 괜찮으신가? 저기 사람 살죠? 범죄자들이. 여기는 그래도 경찰이 굉장히 많아서 여기는 경, 범죄자가 별로 안 보이는데, 왜냐면 여기는 더군다나 지금 도박 같은 게 없으니까 올, 올 일이 없죠. 드론들이 잡아 죽이고 있어요. 여기 시위하고 난리났네. 쓰레기가 수거되지 않았습니다. 잡히지 않은 범죄자 여기도 엄청 많네. 이백구십일 명, 이백구십육 명, 사백십육 명이네. 잡히지 않은 범죄자가. 더군다나 우리는, 나는 나 같은 경우는 관광도시란 말이죠. 나 같은 경우는 관광도시니까 더 많이 오지. 이러니까 버틸 수가 있나? 이러니까 내가 버틸 수가 있나? 안 그래도 관광도시라서 여기 카지노 많아서 도박 많은데, 범죄 많은데, 야, 이 잡히지 않은 범죄 사십이 명이네. 야, 이거는 심, 잠깐만, 여기 뭐냐? 아, 여기 진짜.
죽음으로 가득한 이 도시를 떠나겠어요. 떠나세요. 미치겠네, 진짜. 미치겠네. 아, 이거, 이거 오메가 하려면 또 원광이랑 석유 수입해야 되잖아. 이러면 금방 파산한단 말이야. 아, 경찰. <clears throat> 저쪽에서 박멸을 시켜야지 우리가 무사할 것 같아. 저쪽에서 박멸을 시켜야 돼. 범죄 때문에 다 나가는구만, 애들. 여기 땅값이 났네. 아, 내가 껐구나. <clears throat> 야! 야, 백오십 명 뭐야, 백오십 명.
야, 여기 십삼 구역 됐어. 여기, 여기는 그나, 그나마 좀 안전지역인데, 위에는 여기 완전 제십삼 구역이야. 또 하나 어딨어? 안 보이는데 본데? 어, 없네. 불 지르고 겁나 튀고. 아니요, 전차병님은 그나마 나보다 낫죠. 저기는 그래도 관광까지는 아니에요. 저는 관광이 아니기 때문에 괜찮은데, 나 같은 경우는 관광이기 때문에 안 그래도 도박도시라서 사람이 많단 말이죠. <clears throat> 화물도 없고, 범죄, 범죄, 범죄. 이곳에 범죄가 너무 많이 일어납니다. 야, 여기 범죄 지역인데? 장난 아닌데. 이쪽에 범죄가 자꾸 일어나네. 이쪽으로 직통으로 가는 게 없어가지고 그래도 많이 잡아, 많이 잡았는데? 그래도? <clears throat> 굉장히 많이 잡았어요. <laughs> 많이 잡았는데, 아이, 진짜, 씨. 없죠, 이제. 다 잡은 것 같아. 뭐요, 이거? 방화요? <clears throat> 잠깐만요. 야이씨, 계속 넘어오네. 야이씨, 계속 넘어오네.
길 안 막히니까 그나마 넘어오는 게 안 보이는데 계속 넘어오네. 저쪽에서 안 오겠지? 이쪽에서 오겠지 그러면? 저기서 오는 거 보소. 저기서 기차 타고 오는 거 보소. 기차 타고. 기차 타고 넘어오는 거 보소. 야이씨 진짜. 때려쳐 때려쳐 때려쳐. 오늘 거 때려쳐. 관광객도 안 와 이제. 범죄 자꾸 많으니 자꾸 터지니까 애들이 안 와. 이거는 더 이상 회생 불가능이야. 관광객이 안 와요 이제. 봐봐. 와, 불 지르고 난리 났어 아주 그냥. 와, 이거는 범죄와의 전쟁을 해도 이거 드론이 없으면은 힘들다. 괜찮아, 아직 버틸, 버틸만 한데 근데 수익을 얻을 수가 없어 이러면. 화물도 부족하고. 이건 절대적으로 관광객 수익이 제일 중요한데 지금 무한 카지노가 꼴랑 팔천 원 막 이러고 이러니까 이거는 수익이 될 수가 없어. 버틸 수가 없다. 어떻게든 버텨보고는 있지만 안 그래도 교통, 교통 때문에 지금 힘든 판인데 범죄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가지고 어떻게 답이 없네요. <clears throat> 답이 없어. 랜드마크의 관광객을 끌어모시는 비행선이 생겼습니다. 원래부터 있었는데 뭔 관광객 안 늘어 이제. 범죄가 너무 많아서 지티에이 됐어요 갑자기. 지티에이가 돼버렸어. 난 열심히 철거만 하다 내가 무슨 <laughs> 내가 무슨 철거하러 지금 심시티 하나. 내가 무슨 철거 때문에 심시티 하고 있어.
에, 이거 뭐야? 얘네, 얘네 뭐야? 아, 내가 출동시킨 경찰들인가? 아닌가? 출동시킨 경찰들이 아니라 그건가? 도와주셨던 경찰들 가는 건가? 이제 좀 안전해진 것 같죠? 그나마? 그나마? 그럼 뭐해? 어차피 또 올 텐데. 오메가는 되고 있나 혹시? 어, 오메가화 되고 있네. 근데 범죄 때문에 장사가 안 돼. 오메가화는 되고 있는데 범죄 때문에 장사가 안 돼. 이제 안 오겠지? 라고 생각했는데 겨, 도시 경계선을 넘어오고 있대. 도망가는 거 보소. 도, 도망가다 다시 들어오는 거 보소. 에헤이. 난 경, 경찰 본부 깜빵이 이렇게 많이 차는 걸 본 적이 없어. 내가, 내가 경찰 깜빵을 저렇게 많이 차는 걸 본 적이 없어. <clears throat> 이거 의도적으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되지. 일단 오늘은 어차피 시간 열두 시 반이네. 근데 제가 좀 어차피 담배 좀 사러 가야 되고, 뭐 배도 고프고 그래서. 에휴, 에휴, 에이그, 에이그. 싱글이나 한번 볼까? 싱글이는 어떻게 돌아가는, 아, 이거 똑같네. 똑같네. 똑같네요. 맵도 별로 달라진 것도 없네.